할렐루야. 우리 친구들 지난 한 주도 잘 지냈나요? 지난주 수요일부터 우리는 어, 사순절을 지나가고 있어요. 사순절은 예수님께서 힘든 일 하시는 것을 기억하면서 감사하는 그런 사십 일 동안의 어, 절기죠. 그 초대교회 때부터 이천 년 전부터 우리는 예수 믿는 사람이라면 누구나 이 사순절을 지키고 있어요. 우리 한국 사람들뿐만 아니라 전 세계에 있는 사람들이 이 사순절을 기억하고 예수님을 생각해요. 그리고 예수님을 생각하면서 또 우리 예수님께서 힘든 일 하신 것을 기억하면서 우리도 또 힘든 일 하고 말도 조심하고 행동도 조심해요. 그리고 좋아하는 것을 안 하고 싫어하는 것을, 힘든 것을 하면서 우리 예수님께서 힘든 일 하셨던 것을 기억하고 있죠. 그런데 힘든 일 하는 것이 쉬울까요? 맞아요. 힘든 일 하는 건 어려워요. 우리 친구들은 예수님의 고난을 생각하면서 예수님께서 힘든 일 하신 것을 생각하면서 어떤 것을 하기로 결정했나요? 그래요. 그건 정말 힘든 일이에요. 그런데 우리 예수님께서도 이 힘든 일을 하실 때, 어, 하기가 싫어하셨어요. 하기 싫은 일을 어떻게 하셨을까? 힘든 일이라는 걸 다 아시면서도 어떻게 하실 수 있었을까? 오늘 말씀 속으로 들어가 봅시다. 예수님은 지금 겟세마네 동산에서 기도를 하고 계세요. 맞아요. 힘든 일을 할 수 있었던 비결. 예수님께서 힘든 일을 하실 수 있었던 것은 기도하셨기 때문이에요. 그런데 우리 예수님께서 이 힘든 일을 하실 때 정말 정말 너무너무 힘들어서 하나님께 솔직하게 기도했어요. 하나님, 십자가에서 죽는 것은 너무너무 힘든 일입니다. 정말 이 방법밖에는 없습니까? 다른 방법은 없을까요? 우리가 사랑하는 사람들을 구원하기 위해서 십자가에서 죽는 것밖에는 방법이 없을까요? 하나님, 도와주세요. 하나님, 이 이 잔을 내게서 지나가게 하여 주옵소서. 이 말씀은 아, 이 방법은 너무 힘드니까 다른 방법을 좀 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라는 기도였어요. 그런데 우리 주님께서는 이렇게 기도하시면서도 사실은 잘 알고 계셨어요. 이 십자가에서 죽는 방법밖에는 우리를 구원할 방법이 없다는 것을 알고 계셨어요. 그리고 하나님께서도 그렇게 기도에 응답을 하셨죠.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말씀하셨어요. 아, 기도하셨어요. 아버지의 뜻대로 이루어지기를 원합니다. 주님, 저는 아버지의 뜻에 순종하겠습니다. 이렇게 기도하시면서 마음을 다시 다잡으셨어요.
우리 주님께서 왜 십자가에서 죽은, 죽는 것이 이렇게 힘드셨을까? 그래요. 우리 예수님은 어, 분명히 하나님이세요. 그렇지만 사람이기도 하세요. 사람이 십자가에서 죽는 일, 아주 낮고 낮은 사, 모든 사람들한테 어, 멸시를 받는 낮은 자리에 서는 것, 이 모든 것은 다 예수님이 힘들어하시는 일이었어요. 그런데 무엇보다도 가장 힘든 것은 예수님께서 모든 죄를, 우리의 모든 죄를 가져가시기 때문에 사실 예수님은 죄가 많은 사람이 되어버리는 거예요. 죄가 많으면 어떻게 되죠? 하나님은 거룩하신 분이시기 때문에 죄인들과 함께 가까이 할 수 없으세요. 예수님께서 죄를 가지고 가신다는 것은 하나님과 멀어진다는 뜻이에요. 하, 처음부터 처음부터 예수님은 하나님과 항상 가까이 계신 분이에요. 그런데 이제 하나님과 멀어지게 되는 것이에요. 예수님은 그것도 너무너무 힘든 일이셨어요. 그래서 예수님은 이것을 이 방법밖에는 없느냐고 하나님께 기도하셨던 것이에요. 그렇지만 예수님께서 계신 이곳은 어디예요? 이곳은 예수님께서 항상 기도하시는 것이, 곳이었어요. 예수님은 이제 여기서 로마 군인들한테 붙잡히실 것이고, 그리고 또 내일이면 십자가에서 죽으실 것이에요. 예수님이 정말 싫으셨다면, 그 방법이 정말 싫으셨다면 예수님은 어딘가로 숨으셨겠죠. 왜냐하면 예수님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모든 것을 다 알고 계셨거든요. 그런데 예수님은 숨지 않으셨어요. 그리고 사람들이 잘 찾을 수 있도록 항상 기도하시는 그곳에서 기도를 하고 계셨어요. 우리 예수님은 십자가에서 죽으시는 것, 또 삼 일 만에 다시 살아나시는 것, 모든 것을 다 알고 계셨어요. 그래도 힘든 일이었기 때문에 예수님께서는 이렇게 기도하심으로써 하나님 앞에 자기가 할 수 있도록 도와달라고, 힘을 달라고 이렇게 기도하신 것이에요. 예수님께서 얼마나 힘들게 기도하셨는지 떨어지는 땀방울이 핏방울처럼 될 정도로 그렇게 힘들게 기도하셨어요. 그러자 천사들이 내려와서 예수님을 수동들면서 천사들이 예수님을 도와드렸어요. 예수님께서 기도를 잘 하실 수 있도록, 힘을 낼 수 있도록 도와주었어요. 이제 예수님이 기도를 다 마치고 제자들한테 어, 가보셨어요. 어, 그런데 잘 보이나요? 제자들이 지금 무엇을 하고 있나요? 어, 그래요. 제자들은 자고 있어요. 성경은 이렇게 얘기해요. 너무너무 슬퍼서, 슬픔에 지쳐서 자고 있다고 얘기해요. 어, 그래요. 제자들은 예수님과 헤어지는 것을 알고 있었어요. 예수님께서 계속해서 말씀해 주셨거든요. 십자가에서 죽을 것이다. 그렇지만 삼 일 만에 다시 살아날 것이다. 예수님은 제자들을 깨우시면서 말씀하셨어요. 제자들아, 이렇게 잠을 잘 때가 아니다. 시험에 들지 않도록 기도하여라. 말씀하셨지만 제자들은 기도하지 못했어요. 결국 어떻게 됐나요? 예수님은 어, 예수님의 어, 하실 일들을 계속 하셨어요. 예수님은 십자가에서 죽으셨어요. 그리고 다시 살아나시게 되죠. 제자들은 어떻게 될까요? 제자들은 예수님이 붙잡히시자마자 다들 도망갔어요. 예수님을 버리고 도망가 버렸어요. 예수님에 대한 믿음도 버렸어요. 그리고 예수님을 모른다고. 나는 예수님을 몰라요. 나는 예수님의 제자가 아니에요. 그렇게 말하면서 다들 도망가 버리고 말았어요. 제자들은 기도하지 않아서 믿음을 지키지 못한 것이에요. 사랑하는 친구들, 예수님은 이 시간 우리 친구들에게도 말씀하고 계세요. 삼청교회 유치부, 초등부 친구들아, 기도하여라. 나를 생각하여서 나를 기억하기 위하여서 힘든 일 하는 것 내가 너무 기뻐한단다. 그런데 그 힘든 일 하는 것은 너무 힘든 일이니 기도하면 내가 도와줄 것이다. 하나님께서 힘을 주셔서 너희들이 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또 믿음을 지킬 수 있도록 도와주실 것이다. 이렇게 예수님은 말씀하고 계세요. 사랑하는 친구들, 예수님 앞에 기도하세요. 그리고 이 사순절에 힘든 일을 하면서 또 예수님을 만나고 기억하는 그런 우리 삼청교회 유치부 또 초등부 친구들이 되기를 바라겠습니다. 아멘. 기도할게요. 사랑의 하나님, 은혜를 감사합니다. 이 사순절이라는 시간을 주셔서 예수님의 힘든 일 하신 것을 기억하고 또, 또 우리도 또 주님의 고난에 힘든 일에 같이 함께 할 수 있도록 도와주셔서 감사합니다. 주님, 우리가 기도함으로써 하나님 믿음을 계속해서 지킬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예수님처럼 주님을 위하여서 하나님 나라를 위하여서 힘든 일도 넉넉히 하면서 승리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기도의 능력을, 기도의 힘을 또 우리가 경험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